아, 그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게 제가 이제 남편이 <laughs> 당뇨랑 혈압약을 먹고 있고 좀 먹은 지도 좀 됐고요. 근데 건강 관리를 안 하는 편이고 그리고 지금 이제 하는 일이 좀 안 돼서 한 4년째 이제 뭐 일도 안 되고 있고 막 혼자 올라왔다가 100점으로 또 이제 여기서 배웠으니까 100점으로 보다가 또 올라오다가 계속 아, 100점으로 보는 게 제가 또 머리로만 하나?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있는 그대로 바라봐주고 네.
그 남편을 바라볼 때 계속 약 오르죠.
한숨 나와요.
그러니까 그 한숨이 검은 에너지가 돼서 남편을 그 자리에 묶어놓고 있다고.
네. 그죠? 네.
남편하고 인연은 어땠어요? 전생에?
전생에 거기는 부잣집 도령이었고 저는 남편이 죽어가지고 저는 혼자 있는데 그 시대에 파격적으로 결혼을 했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약간 도령끼가 있어요. 보면. <laughs> 네.
과부가 그냥 죽을 때까지 과부여야 되는데 남편을 만난 거다, 그지? 그 값을 해야지.
그럼 계속 이렇게 있어요? <laughs> 그럼 검은 에너지를 안 주고 바라봐줘야 돼요?
혼자 살게 된 여인이 남편을 만나게 됐다고 하면 그거는 엄청난 혜택이거든.
네.
그러니까 남편이 잘생긴 거에 대해서 자부심이 있었었어요.
아, 그래요?
예. 그거에 대한 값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꼴값을 또? <laughs>
우리가 이제 꼴값이라고 하는데 그 꼴값을 갖다가 낮춰서 부르는 말이 되어 있지만 우리는 모두 다 나의 꼴이 있어요.
네.
나의 꼴이 있어서 모든 사람들은 다 나의 꼴에 값을 하고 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꼴의 값은 참 아름다운 말인데 낮춰 부르면서 얘기했잖아. <laughs> 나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있어 라고 하는 자부심이 많아요.
네, 좀 그런 편이에요. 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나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 어려움을 갖다가 모두 개척해 나갈 수 있어 라고 하는 그 자부심을 갖다가 알아차릴 때까지 계속 힘들어야 돼. 힘주고 헤쳐나갈 수 있어. 이거 껍데기지.
하늘에 내어 맡기면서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는 내 안에 하늘이 나와서 일을 할 수 있게 하는 건데, 내 안에 하늘은 감추고 항상 껍데기로 끊임없이 장군처럼 이렇게 살아왔던 거지.
네.
이런 경우가 있어요. 대감이 있었고 하녀가 있었는데 이 대감하고 나중에 결혼하게 되면 모든 걸 갖다 다 감수하겠습니다 라는 그 약속을 하고 오는 하녀들이 있어요. 그런 하녀들이 있으면 이 생에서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아내한테 함부로 하고 굉장히 힘들게 하거든요. 그 모든 것들을 다 감수하겠다고 약속을 했대. 자기도.
음,
그 모든 걸 갖다가 다 감수하기로 약속을 했대. 이렇게 큰 혜택을 입었기 때문에 혼자 살면서 사람들이 이렇게 껄떡거리는 걸 갖다가 그걸 면한 거잖아요. 그러고 다른 남자들이 나를 갖다가 무시하고 막 바라보는 그 눈빛들을 갖다가 이 남편으로 인해서 없어진 거잖아. 그거에 대한 어마어마한 혜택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갚겠다고 한 거야. 전생에 혼자 살게 되면 얼마나 박복해서 그러나 뭐 이런 말들이 엄청 많았었잖아요. 여자들에 대해서 굉장히 낮춰보면서 팔자가 세서 남편 잡아먹었다 뭐 이런 것들이 있었었거든요. 그 모든 것들을 갖다 다 감해줄 수 있는 남자였었어요. 지나가는 개도 멍멍 짖는 데잖아. 그걸 갖다가 막아줬던 남자야. 그럼 모든 감수를 안 하겠나. 나만 손해봤다 생각하지 마세요. 남편의 입장에서는 아내라고 도도하게 팔짱 끼고 내가 너 벌어서 먹여 살리네? 라고 하는 그 눈빛이 얼마나 경멸이 담긴 눈빛인지 남편의 가슴을 갖다가 끊임없이 화살로 박았을 거야. 그래도 이렇게라도 일을 하는 거에 대해서 참 감사하다. 내가 손해보는 게 아니었었구나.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지. 나는 손해보고 싶지 않은 마음 있잖아요. 내가 돈을 갖다가 10만 원을 벌어왔어. 그러면 남편을 째려보는 걸 갖다 20만 원어치 한 거야. 그 20만 원어치를 갖다가 경멸을 당하면서 나도 가장으로서 가슴 펴고 가족들한테 당당하고 싶어. 그게 안 돼서 참 많이 내가 괴로워. 그러면 그 괴로운 걸 갖다가 그 비장하고 췌장을 갖다가 괴롭혀야 되겠지. 그렇게 해가지고 스트레스가 많으면 혈당이 나와.
혈당이 나와서 일을 갖다가 굉장히 많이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면서 혈당이 나오거든. 그러면은 인슐린이 끊임없이 나와가지고 혈당을 갖다가 자꾸자꾸 조정을 하거든요. 근데 인슐린이 나오다 나오다 짜증이 난 거야. 아이씨, 언제까지 나와야 돼? 라고 하면서 당뇨가 걸려. 아내의 삶을 갖다가 봤을 때 그 일하는 8시간, 9시간을 갖다 남편이 그만큼 집에서 힘을 주고 있었다는 얘기야. 이렇게 나 대신 일을 하는 거에 대해서 하나도 안 미안할까? 미안하겠지. 근데 하나도 안 미안한 것처럼 째려본 거잖아. 남편을 미워한 만큼 자식한테는 아버지의 뿌리가 썩었어. 그럼 가가 꽃이 활짝 필까 안 필까? 꽃이 활짝 안 핀다고 또 아들도 또 째려봤네. 남편도 째려보고 아들도 째려봤다면 틀림없이 우리 아버지에 대한 마음이 좋지가 않아. 그렇게 이제 존경을 했다고 하면 이 남편도 그만큼의 레벨이 돼야 된다는 틀이 있었던 거지.
맞아요.
그럼 우리 아버지는 이만큼인데 내 남편은 요만큼이면 이렇게 어떻게 올라봐봐. 이렇게 좀 해봐봐. 계속 남편한테 동그라미 꽃을 갖다가 자꾸 우리 아버지만큼은 돼야 되지 않아? 내가 얼마나 호강하고 살았는지 알아? 끊임없이 아버지가 기준이 돼서 남편을 갖다가 깨물었다고. 그러면은 남편을 봤을 때 우리 아들도 또 저러면 어떡하지? 라고 하면서 아들도 깨물고. 그리고 아들이 엄마 아버지 다 옆으로 지우고 너 하나 우뚝 서가지고 내가 고생한 거 너한테 보상을 받겠어 라고 하는 그 마음을 아들이 얼마나 무겁게 짐으로 가지고 살았을까. 남편이 자기가 이렇게 하는 이 모든 것들은 전생의 업을 갚아나가고 있는 거고, 그리고 아내가 째려본 거에 대해서 값을 받으려고 쉬고 있었던 건데 아내가 이제 정신을 차렸대. 자기 삶에 공손해지고 이해를 했대. 그리고 수용하는 마음이 생겼대. 담지 말아야 될 감정들을 가슴에 담은 걸 갖다 하나씩 풀어서 정리를 했대. 그럼 남편이 살아나지.